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laughs> 퍼즐 완성을 못해가지고 이거 블랙이거든요, 전부 다. <laughs> 그래서 얘를 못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비-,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정국이 위에 얹어서 <laughs> 맞춰보려고 하는데 아직 못 맞췄어요. <laughs> 지금 반값 택배 하나 온 거 개봉하겠습니다. 음. 되게 특이하게, 이게 뭐, 뭐지? 특이하게 넣어주셨네요. 요거 아마 Permission to Dance 그 어, 석진이. 음. 이렇게 큰 top loader가 있나봐요. 전 큰 top loader는 없어서 이렇게 보내드리진 않았는데. 음. 석진이 칠 번입니다. 잘 안 보이나? 됐다. 음, 석진이. 냉미남. <laughs> 음. 석진이는 이제 이 번만 구하면 됩니다. 언제 구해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달마중이 올 건데 저건 언제 구할까요? 다음 온 거 보고. 음. 윤기, 음. 태영이, 홍석이, 인화 사진 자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이즈가 특이하네. 이건 지민이, 남준이, 정국이. 어, 또 다른 영상이랑 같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laughs> 달마중 엠디. 저 이거 달마중 떴을 때 열한 시에 이제 우리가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위버스 카드 계속 안 돼가지고 일단 그 포토카드 네 세트 열한 시 오 분에 제일 먼저 시킨 게 있거든요. 그게 시월 이십오일부터 지금 계속 택배 예약이 떠 있는데 오늘이 시월 삼십일 토요일인데 오늘 왔어요. 지금 다른 사람들은 일 차로 받고 이 차까지 받았는데 저는 인지 않네요. <laughs> 세상에 얼마나 목이 빠져라 기다렸는지. Permission to Dance는 좀 빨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달마중은 진짜 늦게 왔어요. 일단 이거는 번호가 웃기더라고요. 일 번부터 오십육 번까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포토카드 네 세트 지금 시킨 거 일 차로 시킨 거 어, 포토카드 먼저 왔고, 이거를 이 차로 저녁에, 저녁 일곱 시에 저희 이 차 했었잖아요. 그때 열 세트를 시켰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약간 뭐 에피타이저처럼 하고, 그건 아마 십일월에 올 거라서, 그래서 이거는 지금 교환은 아마 안 구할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또 어떻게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석진이 이게 반버전 낮버전 있더라고요. 석진이 십오 번. 석진이 이 포토카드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원래 그 석진이 그 다음에 석진이, 윤기, 호석이, 남준이 이 순으로 하는데 이번에는 어, 석지, 남준이를 먼저 넣을 것 같아요. 정리할 때. 왜냐면 남준이가 번호가 번호더라고요. 이게 일 번이네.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은 하자가 보이지 않는데 하자가 많이 안 보이네요. 이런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그런 얘기하면 또 얘기하자마자 보이더라고요. 음, 또 반버전. 이십이 번. 호석이, 호석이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이건 낮버전이네요. 진짜 약간 옛날에 그, 그 송중기랑 그 미키 유천이랑 유아인이랑 김민영인가? 박민영인가? 그 사람 나왔던 그 성균관 스캔들, 거기에 약간 송중기 역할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되게. 이거는 찌미니, 이거는 삼십칠 번. 꼴태 아, 완전 더벅머리처럼 나왔다. 귀엽네. 이건 사십이 번. 이거는 우리 정국이 오십사 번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녁을 시켜놨거든요. 회를 시켜놨는데 그 오기 전까지 빨리 이걸 까야 될 텐데. <laughs> 오! 엄청, 아, 내가 이거 첫 번째 거 하면서 하자가 별로 없네요. <laughs> 하자마자. 내가 얘기 안 할 거라고 했는데 이게 보이시죠? 아, 진짜 이거, 근데 이거는 진짜 선 진짜 심한데? 얼굴에. 완전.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gasps> 코 있는 데랑 인중 있는 데랑 지금 여기 이마 있는 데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심하게 지금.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보이죠? 이게, 이거 막 칼로 끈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하다. 그것도 이것도 이렇게 애들 확대돼 있는 사진인데 긁힘이 엄청 심하네. 이거 팔 번입니다. 팔 번이고 석진이 십삼 번. 어, 윤기, 아, 윤기 이거 잘 났다. 진짜 이거 약간 만화에 나오는 사람 같이 생겼어요. 이거. 십칠 번. 호석이 나이트 버전 약간 느낌 다르네요. 어. 오케이. 이거 지민이. 이거 데이 버전이네. 음. 이게 또 나이트 버전이겠죠? 십육 번. 비. 비는 진짜 머리 깠을 때랑 안 깠을 때랑 차이 너무 많이 난다. 되게 느낌 다르고, 그리고 정국이는 아까 나이트 버전이랑 장소 동일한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십구 번. 그리고 그리고 호석이 나왔네요. 삼십일 번 호석이, 남준이 삼 번. 으아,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요? 완전 심각하다. 여기 약간 찢어졌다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아씨, 이거 진짜 심각한데? 와. 어, 이거 어떡해? 이, 이거 열네 개 시켰으니까 이거 중복 나왔으면 좋겠다, 얘는. 이거 이렇게 찢어졌어요. <laughs> 심하다. 그리고 뭐 석진이 십일 번. 그리고 윤기 중복. 얘가 중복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 지민이 삼십삼 번. 이것도 중복이네. 그리고 태영이 사십사 번. 태영이 이거 엄청 예쁘다. 이거 약간 옛날에 학생 같아요. 열아홉 살? 그렇게 보인다. 정국이. 정국이는 오십이 번. 포토카드 마지막입니다.
윤기 나왔고요. 그러면 지금 나온 거는 석진이, 남준이, 호석이, 윤기, 형나 나왔네요. 전부 다. 그리고 남준이 이 번, 석진이 십일 번, 어, 호석이 중복, 여기 지민이 삼십오 번, 태형이 중복. 아, 이거는 그 Permission to Dance는 제가 깠을 때 앞에, 그러니까 다 동일한 게 계속 중복이었는데 지금 그렇진 않네요. 그래서 중복은 지금 태형이 하나, 태형이 중복 나왔고, 지민이 중복 나왔고, 호석이 중복 나왔고, 윤기 중복 나왔고, 그렇습니다. 하나, 둘, 지금 일곱 명 중에서 네 명이 두 번 중복이 나왔네요. <laughs> 음, 이 다음으로 아마 달마중 또 굿즈 일 차 시킨 게 이거 말고 또 있긴 있어서 아마 올 것 같습니다. 예약은 계속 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천십구 년도 Memories 플레 하나 더 시켰습니다. <laughs> 그거 오면 다시 영상 켤게요.